전기공학과와 전자공학과에서 배우는 교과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두 학과는 공통 과목으로 전기자기와 회로 이론 등을 배우는데요. 먼저 전기공학과에서는 전력공학, 전기기기, 제어공학, 전기설비 설계, 전력을 생산해서 송전하는 고전압 대전류 기술 등의 과목을 배우며 태양광과 풍력을 이용한 신재생에너지 기술, 효율적으로 전기를 분배할 수 있는 스마트 그리드 제어 기술 등을 배웁니다. 교수님, 최근 학과 교과 과정에 어떤 변화가 있나요?
산업 구조와 노동시장의 변화에 따라 최근 미래 신성장 동력 학과 개편을 통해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 기술, 이동통신 기술, RFID 및 유비쿼터스 센서 네트워크 기술, 고효율 조명 제어 기술, 신재생 에너지 발전 기술 등 융복합 기반으로 하는 학부 교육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 산업은 앞으로 국가 전략 산업이기 때문에 새롭게 도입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환경 문제, 고도화되는 지식 정보화 사회 속에 그 분야의 전문 기술을 갖춘 인재 양성이 시급히 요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기전자공학과를 졸업한 후에 진로 방향과 취업 전망은 어떻게 되나요?
최근 노동부가 저탄소 녹색 성장과 관련된 사업 분야의 녹색 자격증 신설 계획을 발표하는 등 녹색 기술 관련 신규 직종이 크게 늘고 있는 가운데 화석연료의 고갈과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현 시점에서 신재생 에너지 발전 분야와 고효율 전기제품 개발 분야는 물론 유무선 네트워크 분야, 첨단 빌딩 시설 관리 분야, 이동통신 및 디스플레이 분야가 유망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 기술은 피크 전력에 접근했을 때 전력 공급의 우선순위를 만들어 신재생 발전 시설을 이용, 효율적인 전력 분배를 통해 안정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첨단 기술입니다.
네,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현대 산업사회의 성장을 이끄는 다양한 분야에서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의 활약이 기대되는데요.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은 기업 진출 외에도 다양한 진로를 모색할 수 있는데요. 국가시험을 통해 전기직, 전산직 등의 기술직 공무원이나 한국전력공사, 전기안전공사 등의 공공기관으로 진출이 가능하고요. 또 교원 자격증을 취득한 후 중고등학교 교사로 일하거나 변리사 자격을 취득해서 전기전자 분야 전문 변리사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빛나는 아이디어를 모티브로 벤처기업을 창업하거나 학교나 연구소의 연구원으로도 활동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스마트 그리드 분야를 소개하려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서 공급자와 수요자가 양방향으로 실시간 정보를 교환하게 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하는 차세대 지능형 전력망을 뜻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 그리드 관련 기획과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를 직접 만나 전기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이 이 스마트 그리드 분야에서 어떤 일을 담당하며 취업을 하려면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서 보다 효율적인 전력 공급 소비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전력을 생산하는 발전과 전력을 소비하는 수요단에 대해서 양방향으로 실시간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하는 지능형 전력망을 말하는 겁니다. 이를 활용한 스마트 그리드의 대표적인 분야로는 소비자들에게 실시간으로 전기요금 정보를 제공하는 AMI, 전기자동차, 에너지 저장장치, 신재생에너지 계통 연계 장치 등이 있습니다.
네, smart grid 관련 업무는 크게 기술에 대한 부분과 사업 수행에 대한 부분으로 나뉩니다. 기술에 대한 부분은 smart grid 아이템에 대한 기술 개발 및 제품 개발을 하고 있고요. 대부분 연구소와 공장 등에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사업 수행은 사업 기획과 그리고 실질적인 영업 활동들을 담당합니다. 그것은 대부분 본사 조직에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 중 제가 속한 신사업팀에서는 사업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팀에서는 에너지 저장 장치, 전기자동차 충전기, 그리고 전기모터, 태양광 PCS 등을 주요 아이템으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향후에 전기자동차가 보급이 활성화될 경우에는 현재 가솔린 자동차를 모두 정비하는 정비소가 다 전기자동차 쪽으로 바뀝니다. 그 경우에는 전기공학과 출신들이 이제는 전기자동차 정비 분야를 진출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이 많이 보급이 되면은 이 신재생에너지 발전원들을 유지보수 관리하는 이러한 직업에 대해서도 많이 수요가 늘어날 것 같습니다. 또한 배터리 분야에도 동일합니다. 배터리가 기존에는 화학공학과 중심으로 되어 있다면 이것이 전력 계통과 연계해서 사용이 점차 증가를 하게 된다면 전기공학과 출신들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요즘 smart grid의 등장으로 전기전자공학 분야가 새롭게 전기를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분야에 진출하고 싶으면 smart grid뿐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 등 친환경 분야에도 두루 관심을 가지고 준비를 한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신성장 산업을 이끌 미래의 주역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당신이 궁금한 학과별 진로 정보 캠퍼스 매거진. 멘토들이 걸어온 길을 통해 진로 고민의 해결 방법과 다양한 진출 분야를 알아봤는데요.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전기, 전자산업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기술 간 융합을 통해 미래 핵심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전기, 전자공학과 전공자들의 활약과 그 역할이 기대되는데요. 진로 선택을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고 취업의 문을 두드린다면 여러분도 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I couldn't sleep, 'cause I've been thinking about you lately. The thought of you makes me crazy. Please come back. I want you here.